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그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무리를 치더니 그 무리를 광야 서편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가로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는 동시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가라사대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이리로 가까이 하지 말라. 너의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 신을 벗으라. 아멘. 성경을 보면 이 땅의 개념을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성경의 첫 번째 책인 창세기를 보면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땅이 저주받을 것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게 창세기 3장 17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 한 나무 실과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고 너는 종신토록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그리고 성경 제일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에 보면 그 저주받은 땅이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거룩한 땅으로 회복되는 기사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계시록 21장 말씀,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그러니까 성경은 죄로 말미암아 저주받은 땅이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거룩한 땅으로 회복되는 과정을 설명하는 그런 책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이 거룩한 땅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이야기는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라는 사명을 받는 매우 엄숙한 그런 광경입니다. 자, 호렙산 기슭에서 양을 치던 모세가 떨기나무에 불이 붙은 것을 보았는데 불은 붙었는데 떨기나무가 타지 않는 것이 참으로 이상해서 그 신비한 광경을 보려고 접근했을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다. 지금 하나님께서 거룩한 땅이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거룩하다고 말씀하시는 모세가 서 있는 땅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곳은 미디안 광야에 있는 호렙산이라고 하는 장소입니다. 호렙산에 가보신 분들도 여기 계실 텐데 그 산에는요, 시원하게 자라난 나무 한 그루 없는 아주 악성 토질의 땅이 호렙산입니다. 미국의 국립공원에 가면요, 우리가 정말 크고 곧빠르게 자라난 그런 나무들을 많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나무들을 보기만 해도 마음이 시원해지죠.
세코이아 내셔널 파크 같은 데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되고 큰 나무들을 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얼마나 나무가 큽니까? 어른들이 양팔을 벌리고 30명이나 되는 어른들이 그걸 빙 둘러서야만 겨우 그 둘레를 둘러쌀 수 있을 만한 그런 나무들이 그곳에 있습니다. 토양이 좋기 때문이죠. 그에 비해서 호렙산은 나무라고는 이건 가시나무밖에 자라지 않는 아주 쓸모없는 땅입니다. 이거 돈 주고 사라 그래도 살 사람 없어요. 이건 사실 버려진 땅이에요. 그런데 그런 땅을 하나님께서 거룩한 땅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지금 모세에게 사명이 주어지는 장소이기 때문에 거룩한 땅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서 있는 곳은 어디나 거룩한 땅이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스라엘 땅을 성지라고 부릅니다. 거룩한 땅, 홀리 랜드라고 부르는데 여기 성지순례 다녀오신 분은 아실 겁니다. 거기 가니까 정말 나무가 거룩하게 보이던가요? 물이 거룩하게 흐르는가요? 땅에서 거룩한 분위기가 나던가요? 이스라엘 땅은 가보시면 정말 볼품이 없는 자갈로 되어 있는 땅입니다. 예루살렘 건축물의 90% 이상이 다 돌멩이로 지어져 있어요. 왜냐하면 그곳엔 돌멩이밖에 없어서 그런 겁니다. 유대인들끼리 하는 농담이 있답니다. 모세가 입이 둔하다 그랬어요. 그리고 혀가 뻣뻣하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 그래서 모세의 발음이 정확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캐나다로 가라고 말씀하셨는데, 모세가 이 캐나다란 발음을 잘 못해서 케이난, 케이난, 그래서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됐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만약 캐나다로 갔다면 지금 가나안 땅보다 500배나 큰 그런 땅을 차지했을 겁니다. 그런데 왜 그토록 볼품도 없고 형편이 없는 땅을 거룩한 땅이라고 부르는 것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태어나시고 자라나시고 활동하신 장소이기 때문이죠. 사막처럼 버려진 땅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그 땅을 받는 순간 하나님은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라 선언하신다는 거예요. 사막같이 버려진 땅에 하나님의 백성이 선다고 할 때 사실 제 머리에 떠올랐던 거는 우리 니제르 그레이스 아카데미였어요. 사진 보셨잖아요. 정말 버려진 땅에 딱 그 하나 있는데 그곳에 우리 정현희 선교사님이 서니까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 된다는 거죠.
요한 웨슬리는 전 세계가 나의 교구라고 외쳤습니다. 요한 웨슬리는 말을 타고 연간 2만 5천 마일을 달려다니면서 전도를 했던 사람입니다. 산골짜기에도 갔고 농촌도 어촌도 광산촌도 그가 가는 곳마다 다 거룩한 땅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셨는데 이 말은 온 세상을 거룩한 땅으로 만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올해 표어를 내가 선 곳 거룩한 땅이라고 그렇게 정해봤습니다. 이 세상에는요, 그 자체만으로 거룩한 장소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아무리 엄숙하고 경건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장소라 할지라도 장소는 장소일 뿐이지 그 자체로서 거룩한 곳은 없어요. 근데 우리 인간의 심리는 끊임없이 이 거룩한, 좀 성스러운 곳을 만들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오래된 나무나 아주 신비로운 산이나 뭔가 분위기가 엄숙한 분위기가 나는 곳을 보면 그곳에 좀 거룩한 장소를 삼고 싶어서 거기서 신전을 짓기도 하고 신상을 짓기도 하는 거죠. 그러나 성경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들을 만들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장 거룩한 장소라고 부를 수 있는 성막도 텐트로 만들게 하셨잖아요. 그래서 성막은 한 장소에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계속 움직여 다녔습니다. 무슨 뜻인가 하면 거룩한 장소는 한 곳에 지정되어 있는 특정한 장소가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께 드릴 때 그가 했던 기도에 그랬던 그런 신앙이 아주 잘 나타나 있습니다. 열왕기상 8장 27절과 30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전이오리이까? 30절이요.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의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이게 무슨 기도입니까? 내가 성전을 지었는데 이 성전이 하나님이 머무시는 곳은 아니라는 것은 제가 잘 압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 이곳에 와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 기도를 들어주옵소서라고 하는 그런 기도예요. 그러니까 거룩한 장소가 땅에 따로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 본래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랬던 신앙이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는 변질되어 있었다는 겁니다.
유대인들, 예수님 당시의 유대인들은 이 거룩과 이 속하다라고 하는 개념이 완전히 이원론적으로 분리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성전 안은 참 여기서는 거룩한 곳이고 딱 밖에 나가면 그거는 속된 곳이고, 안식일은 거룩한 날이고 평일은 그냥 아무렇게 살아도 되는 날이고, 유대민족은 거룩한 민족이고 이방인은 다 버림받은 속된 민족이고, 이런 이원론적이고 이분법적인 사상을 갖고 있었는데, 예수님을 보시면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에게는 그런 구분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종교 지도자들하고 늘 이 마찰이 생겼던 겁니다. 당시에 장로들의 전통이라고 하는 것은 음식을 먹기 전에는 반드시 손을 씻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걸 무시하고 먹는 바람에 시비가 붙었죠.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입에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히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예수님은 이 거룩은 마음의 문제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병자들을 많이 고쳐주셨죠. 안식일을 왜 범하느냐는 그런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로부터 비난받을 걸 뻔히 알면서도 왜 예수님은 안식일에 구태여 병자들을 고쳐주셨을까요? 거룩은 요일이나 장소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태도라는 것을 교훈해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예수님의 정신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표면적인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라 내면적인 유대인이 참 유대인이요, 표면적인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마음에 바른 할례가 진정한 할례라고 가르쳤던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세 때는 이 중세교회들이 유대인들의 이 이원론적인 태도를 그대로 따라했다는 겁니다. 중세교회에서는 이 성직자와 일반 신자 사이에는 성과 속의 개념이 확연히 구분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여기서 성직자라고 하는 말은 사제나 신부나 목사나 수도사나 이런 종교 지도자들을 총칭하는 단어이고요. 일반 신자라고 하는 것은 종교직이 아닌 다른 일반 신도들을 일컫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중세교회에서는요, 성직자가 하는 일은 다 거룩한 일이고 일반 신도들이 하는 건 다 이 세속적인 일로 그렇게 구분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교적인 일은 거룩하다는 거예요. 그러나 세상에 나가서 일하는 건 이거 다 속되다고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을 이어받은 이 종교개혁가들은 종교 생활이 일반 생활보다 더 성스럽다든지 더 우월하다는 이원론적인 사상을 철저하게 배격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성직자만 소명이 있는 게 아니라 모든 성도가 다 하나님이 주신 소명, 부르심, 이 콜링이 있다고 믿었던 것입니다.
특히 마틴 루터는 이 직업이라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소명, 콜링이라고 그렇게 가르쳤어요. 그래서 목수가 목수 일을 하고 농부가 농사 일을 하고 가정주부가 가정일을 하는 이것도 하나님이 주신 소명이라고 믿고 할 때는 그 일은 성직이 된다. 하나님의 일이라고 그렇게 가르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는 모든 일들은 그게 무슨 일이든지 성직이 된다는 거예요. 자, 목사들이 주님의 일을 할 때에 자기 명예나 자기 권력이나 물질의 욕심을 갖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런 마음으로 주님의 일을 한다면 그건 성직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일반 신도들이 세상에서 일을 할 때 하나님의 소명을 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한다면 그 일은 성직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세탁소를 하시든, 여러분들이 부동산 업자이든, 여러분들이 어떠한 비즈니스, 의사든 간호사든 무슨 일이든 하시든지 그 일이 성직이 되도록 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은요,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제사장으로 정의를 합니다. 그 베드로전서 2장 5절과 9절 말씀입니다. 이것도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9절이요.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제사장이라고 하는 직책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화해를 중개하는 직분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직책이 제사장이고, 이걸 신약 용어로 풀어 얘기하면 증인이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은 모든 그리스도인은 제사장, 하나님의 증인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성도들은 예외 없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선교에 부름받은 그런 사역자라는 거예요. 일전에 말씀드린 대로 의사와 간호사는 병원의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은 것이고, 사장이나 종업원은 기업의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으신 것이고, 부모는 가정의 제사장으로, 이 목사는 교회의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것입니다. 내가 선 곳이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거룩한 땅이 되게 하라는 것이 제사장 된 우리들의 사명이라는 거예요. 우리들이 하는 일의 종류는 다 다양합니다. 그러나 목적은 같죠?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일하는 제사장들이에요. 이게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의 3대 원칙 중에 하나인 만인 제사장설입니다. 그래서 청교도들도요, 이 성과 속의 이원론을 철저히 배격했어요.
그들은 삶 전체가 예배라고 믿었습니다. 설교하는 일도 거룩하지만 목동이 양떼를 치는 일도 거룩한 것이고 농부가 농사를 짓는 일도 똑같이 거룩한 일이라고 믿었어요. 왜? 직업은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이므로 주님께 하듯 최선을 다해서 일하는 것이 청교도들의 신앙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배드리는 마음으로 비즈니스를 했고 예배드리는 마음으로 사람들을 만났고 모든 활동을 예배드리는 마음으로 했습니다. 그랬더니 사회가 변화되기 시작했어요. 사회가 거룩한 땅이 된 거죠. 그들이 가는 곳에는 경제가 발전되고 정직한 전통과 도덕의 뿌리를 내리게 되었던 거예요. 청교도들은 일터가 자신들의 선교 현장이라는 그 사실을 굳게 믿고 살았던 사람들이에요. 지금 여러분이 일하며 살고 있는 그곳이 선교 현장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선교지향적 교회가 되기로 좀 노력하고 있는데, 선교지향적 교회가 되자라고 하면 대부분 무슨 생각을 하냐 하면 선교는 교회가 하는 것이고 자신들은 뒤에서 교회가 하는 일을 열심히 도우면 된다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선교사 파송하는 걸 돕고 선교헌금도 좀 보내주고 선교사님을 위해서 열심히 중보 기도하고 이렇게 교회 중심으로 하는 선교를 생각합니다. 그것도 중요해요. 근데 안타까운 것은 자신의 삶의 현장을 선교 현장으로 포함시키지 않고 있다는 그런 점이에요. 우리가 단기 선교를 가면 거기서 머물게 되는 한 1, 2주 동안은요, 정말 자신이 지금 하나님의 미션을 수행하고 있다는 그 벅찬 사명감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사역을 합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하고 있다는 이런 사명감 때문에 희생도 감수하고 또 불편함도 감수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간 동안은 모든 것을 정말 하나님의 나라에 초점을 맞추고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고 그렇게 사역을 감당해 나가요. 정말 단기 선교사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사실은 우리 모두가 항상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인생이 사실은 단기 선교거든요. 이곳은 나그네라 그랬어요. 우리는 여기서 영원히 살 사람들 아닙니다. 우리는 가야 할 본향을 바라보는 사람들. 우리는 잠시 이곳에서 하나님의 미션을 수행하고 있는 단기 선교사들이에요. 그러므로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곳이 나의 선교 현장임을 명심하고 무슨 일을 하시든지 하나님의 나라에 초점을 맞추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멀리 떨어져 있는 것만 선교지라고 생각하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도시가 선교지라고 하는 생각은 잘 하지 못하고 있는데, 성경을 보시면요, 사도 바울의 선교 전략은 도시 선교였습니다. 성경에 사도 바울의 꿈이 나옵니다. 그는 로마에다가 교회를 세우길 그렇게 원했던 사람입니다. 왜? 그 당시 로마라고 하는 도시는 세계 최대 도시였어요. 그곳은 경제, 문화, 군사, 정치 모든 면에 있어서 세계적으로 영향력을 미치는 도시가 로마였기 때문에 이 세계를 움직이는 로마의 복음화하고 로마의 교회를 세운다면 이게 세계 복음화의 가장 지름길이 된다고 그는 믿었기 때문에 도시 선교에 전력을 다했던 겁니다. 우리가 지금은 사도행전을 공부하고 있는데 이제 사도행전을 내려가다 보면 사도 바울이 이 도시 저 도시 다니면서 계속 전도하고 교회를 세우는 걸 보게 됩니다. 안디옥에 가서 전도를 하고 교회를 세웁니다. 루스드라에 가서 교회를 세우고, 빌립보에 가서 교회를 세우고, 고린도에 가서 교회를 세우고, 계속 주요 도시들을 찾아다니면서 교회를 세웠어요. 왜? 먼저 도시를 복음화해서 도시 가운데 교회를 세우는 것이 주변에 있는 지역을 복음화하고 나아가서는 그 나라를 복음화하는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시골에서 아무리 무슨 일이 일어나 봐야 그건 별로 나라에 영향을 못 미칩니다. 그러나 LA 같은, 뉴욕 같은 그런 정치, 경제, 문화의 중심이 되는 도시에서 어떤 일이 일어난다면 그것은 큰 영향력을 끼치게 되어 있습니다. 근래에 와서는 이 도시 선교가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점점 도시화돼 가고 있기 때문에. 바울이 선교할 당시 최대 도시는 로마. 그때 인구를 약 100만 명 정도로 추정을 합니다. 근데 지금은요, 100만 명이 넘는 도시가 세계 600개가 넘습니다. 그리고 1000만 명이 넘는 슈퍼 도시도 40개 이상이나 됩니다. 그리고 매일 매일 하루에 20만 명씩 농촌에서 사람들이 도시로 이주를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2050년이 되면요, 세계 인구의 70%가 도시에서 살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전에는 복음을 전할 수 없는 저 먼 지역에 살던 사람들이 가까운 도시로, 우리 옆으로 지금 점점 나오고 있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도시에 살고 있는 우리 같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좋은 전도의 기회와 도전을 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남가주처럼 다민족 다문화권 속에 사는 사람들은요, 사실은 멀리 멀리 가지 않아도 내가 있는 그 장소에서 세계 전도의 기회가 얼마든지 주어집니다. 한번 이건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저는 미국을 와서 이민 와서 제일 처음에 이제 봉제 공장, LA 다운타운에 있는 봉제 공장 밑에 작은 스낵샵에서 일을 했습니다.
이제 손님들이 오고 가면서 주문을 하는데 무슨 소리를 하는지 정신을 집중하고 들어도 이게 무슨 말인지를 알아듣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좀 굉장히 실망을 했습니다. 그래도 내가 미국 이민을 준비한다고 영어 학원도 열심히 다니면서 그렇게 열심히 영어를 공부했는데 어떻게 한마디도 못 알아듣느냐. 근데 알고 보니까 그게 Spanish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젠 남미에 가서 전도할 필요가 없다니까요. 남미가 여기 와 있으니까. 저 대학부 시절에 신앙을 지도해 주셨던 전도사님은요, 일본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그 젊음을 싱글로, 여잔데 저 브라질 아마존에서 10년 동안 선교 사역을 하셨던 전도사님이세요. 이제 그 전도사님이 은퇴를 하고 지금은 하늘나라에 가셨는데, 은퇴를 하고 저 가디나 지역에 사셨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하셨냐 하면 일본 선교를 하셨어요. 어떻게 일본 선교를 하셨냐 하면 그 가디나도 그렇지만 이 남가주에 일본 유학생들도 많고 직장인들이 많지 않습니까? 이제 일본에 돌아갈 사람들을 초점으로 해서 그들을 전도하고 훈련을 해서 그들이 일본에 갈 때 선교사가 되게 하는 그런 사역을 하셨어요. 그래서 일본 유학생 하나가 전도받고 미국에 있는 신학교 들어가서 신학교 졸업하고 이제 일본의 교회 개척 위해서 선교사로 떠난다는 그런 소식도 들었습니다. 선교하러 일본에 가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일본이 이곳에 와 있으니까. 브라질도 이곳에 와 있고, 아르헨티나도 이곳에 와 있고, 인도네시아도 와 있고, 이락, 아프가니스탄, 러시아, 태국, 세계 모든 족속이 다 이곳에 와 있어요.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곳이 바로 나의 선교 현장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도시 선교의 가장 효과적인 도구가 있는데 그게 바로 직업입니다. 지금 우리들이 살고 있는 땅은 여러 민족들이 함께 모여 살고 있는 다민족 사회 속에 우리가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요, 선교지와 피선교지의 구분이 사실상 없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언제든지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특히 우리가 몸담고 있는 일터는 다양한 문화에서 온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장소를 우리에게 제공해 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터는 우리에게 복음의 증인으로서의 기회와 도전을 제공해 주는 장소가 됩니다. 여러분이 매일 결정하고 있는 이 다양한 비즈니스의 결정과 우리가 맺고 있는 여러 가지 인간관계가 하나님 나라의 가치에 의해서 다스려질 때 우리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증인으로 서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직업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 주일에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예수님께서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셨는데 이 땅끝은 저 아프리카 같이 지구 반대편에 있는 것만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내가 서 있는 곳에도 지구를 한 바퀴 돌면 어디가 나오겠어요? 여기잖아요. 내가 서 있는 곳이 바로 땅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삶의 현장도 땅끝이 되는 거예요. 우리 한국은 140년 전에 외국 선교사님들이 오셔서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했는데 한 세기가 되기도 채 전에 우리 민족의 4분의 1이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2000년 기독교 역사 속에 전무후무한 그런 기적의 사건입니다. 다른 어떤 나라에도 이런 일이 일어난 적이 없어요. 그러면 왜 우리나라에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우리나라에 찾아오신 그 선교사님들이 기독교 2000년 역사 중에 가장 훌륭하신 선교사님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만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만약 그 선교사님들이 한국에 오지 아니하시고 일본에 갔다면, 그분들이 태국에 갔다면, 베트남에 갔다면 그들도 한 세기 전에 그 나라의 4분의 1 되는 인구들이 그리스도인이 되었을까요? 그렇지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유독 우리나라에만 이런 일이 가능하게 되었던 것은요, 외국의 선교사님들로부터 복음을 받아들인 우리 신앙의 선조들께서 복음을 그들의 삶으로 증거하는 헌신적인 삶을 살았기 때문이에요. 그들은 건전치 못한 사교를 믿는다는 그런 누명을 쓰고 온갖 핍박과 박해를 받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온몸으로 주님의 증인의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선조들이 삶의 현장에서 증인의 삶을 살아냈기 때문에 2000년 교회 역사상 전무후무했던 그 일이 우리 한국에서 가능케 됐던 것입니다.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다. 이 말씀은 모세에게만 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우리의 일상이 반복되는 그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 소명의식을 가지고 증인의 삶을 살아갈 때 그곳은 거룩한 땅으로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2025년 새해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거룩한 제사장들이 모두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